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공간으로만, 여러분들의 인테리어로만, 로만인테리어입니다. 오늘은 30평대 현장 소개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 현장은 3Bay 구조를 가진 아파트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된 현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살펴볼 곳은 현관인데요. 이번 현장의 현관은 이제 방화문과 벽면을 같은 필름으로 감싸서 일체감을 주었고, 신발장도 교체를 해 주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부는 행잉형으로, 그리고 천장에는 무몰딩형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600각 타일, 그레이 타일로 깔끔한 현관을 완성해 주었고요. 이번 현장의 중문은 one sliding door, 근데 이제 평소에 하던 이제 one sliding door가 아닌 이제 모루 유리로 해서 이제 지저분한 현관을 좀 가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현관을 지나 거실로 왔는데요. 이번 현장의 거실은 확장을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덧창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지만 좀 깔끔한 마감을 위해서 이중창으로 교체를 해 주었고요. 베란다로 가는 곳은 터닝 도어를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자, 확장을 진행하고 여기 보시면 날개벽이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벽이 있는 경우에는 소파를 놓고 샤시 앞쪽 공간이 좀 쓸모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현장에는 창고장을 설치를 하고 이제 로봇 청소기가 이동할 수 있도록 이제 문짝을 재단을 해서 창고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많이들 시공을 하시죠? 시스템 에어컨인데요. 이번 현장은 층고가 낮아서 천장을 내림 작업을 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세트라고 할 수 있는 실링팬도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주방인데요. 이번 현장의 주방은 기역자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제일 끝으로 이제 냉장고장이 위치해 있고요. 인덕션과 싱크볼, 그리고 이제 식기세척기 자리까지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넓은 다이닝 공간을 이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번 현장의 가구는 이제 천장에는 이제 무몰딩으로 들어갔고, 좀 따뜻한 느낌을 이제 주기 위해서 캐시미어 재질로 이제 들어간 현장입니다. 자, 주방의 수납이 좀 부족한 관계로 터닝 도어를 열고 주방 베란다로 나가면 김치 냉장고 자리와 전자레인지, 그리고 부족한 수납을 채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공간은 마스터룸인데요. 이번 현장의 마스터룸에는 한쪽 벽면에는 붙박이가 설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자, 기존의 창호가 바닥부터 천장까지 있는 통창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창호 쪽으로 이제 침대를 놓으려다 보니까 이제 이게 좀 불편해서 중창으로 교체를 해주고 이제 벽면에는 단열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자, 욕실으로 왔는데요. 이번 현장의 욕실은 이제 욕조가 설치가 되었고요. 젠다이를 길게 설치해서 실용성을 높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베이지색 타일을 설치를 해서 좀 따뜻한 느낌의 욕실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30평대 3Bay 현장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현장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함을 강조한 현장이었죠. 다음에는 더욱더 이제 다양한 소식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